자, 오늘은 요즘 많이 사랑을 받는 노래죠. 신유 씨의 미안해서 미안해서 통기타 강좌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앞부분 한번 들어보고 또 이제 이어서 계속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전주 마지막 마디부터 시작합니다. 당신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이 마음이 녹일 겁니다. 겉으론 말을 안 해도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만 알아요. 얼마나 사랑했는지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미안해서 용서를 빌어봅니다. 당신이 곁에 있어 내가 있단 생각에 눈물이 나요. 저도 노래 바로 배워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어색한 데가 있죠. 자, 먼저 이건 항상 하지만 여자 키로 하다 보니까 원래 신유 씨는 G키인데 한 2카포 정도 해가지고 2카포, 3카포까지 2, 3카포 정도가 여자 키가 맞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남자는 G키로 좀 높더라고요. 그러니까 또 젊으신 분들은 G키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F 정도 하면은 딱 맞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자, 이 주법은 제가 처음에 설명해 드렸죠. 소울 주법을 할 겁니다. 소울, 그래서 소울 주법 제일 기본, 그 전에 뭡니까? 서울의 달인가요? 그 노래에서도 소울 주법 취급하고 소울도 가끔 나오죠. 특히 나훈아 씨나 설운도 씨 곡들은 보면은 소울 그런 느낌이 좀 많이 있죠. 펑키적인 느낌도 있고, 그래서 소울, 쿵, 소울도 몇 가지 변형 주법인데 제일 기본이 쿵쿵 따다단 따다단 딴.
쿵쿵 쿵쿵 굵은 줄 치면 되겠죠. 쿵쿵 따다단 따가단 딴. 마지막에 네 박자째는 짜까 짜까 이걸 넣어도 되고요. 군데군데 많이 나옵니다. 그런 패턴이. 쿵 앞에 첫 박을 한 박을 쿵 따다단 따가단 딴 이렇게 해도 되고, 짠 짠 쿵쿵으로 두 개를 쪼개도 되고. 자, 그 주법으로 쭉 나가면 되죠. 자, 이건 A 파트하고 A 다시 파트 16마디, A 파트 계열로 16마디 하고 이제 B 파트가 있는데 뭐 파트 구분 없이 주법은 똑같죠. 그래서 볼까요? 전주도 그대로 8마디가 나가고 전주 마지막 마디에 G가 세 박자, C가 한 박자인데 C는 짜가자가자 이렇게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볼까요? 전주 마지막 마디 쿵쿵 따다 쿵쿵 따가자가자 당신을 당신을 아프게, 거기 글리스라고 할 때 개하 개하 할 때 한 박에 글리스 넣자는 얘기죠. 그 부분 다시 해볼까요? 쿵쿵 따다 깡깡 당신을 아프게 하고 살아온 지난 날들을, 음이 좀 이상했네요. 살아온 지난 날들을 얼마나 괴로웠는지. 세 짠짠짠. 여기서 네 박자째 D 플랫이 여기서 그냥 내려가자고요. D는 1, 2, 3, 4번 줄 치는데 D 플랫은 1, 2, 3번 줄만 건드리면서 C로 넘어가자고요. 그게 제일 편할 것 같아요. 원곡 자세히 들어보면 거기 짠, 짠, 짠이 나옵니다. 얼마나 괴로웠는지 겁니다. 겁니다에서 두 박 보내고 답니다. 솔, 솔라시 도시라솔 두 박을 또 넣고 겉으론 말인가요? 파미레 파미레 당신의 깊은 사랑 궁레도시 시도 레도시 시도 궁레도시 시도 해도 되고, 시도 대신에 G, C 코드 치는 게 더 훨씬 더 멋있어요. 그래서 당신의 깊은 사랑 G, C, G. 반박마다 코드 워킹이 되다 보니까 코드 워킹이 좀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깊은 사랑을 도시 빰빰 빰빰빰 알아요 그만 알아요 그 아까는 그대로 여기 그냥 레미파 미레 쿵 레미파 미레 얼마나 생각했는지 지내온다. 솔 솔라시 시도레 두 박을 보내고 얼마나 생각했는지 준다. 그 깊은 속도 모르고 철없이 살아온 C샵 diminished 나오죠. 지난 날들이 두 번째 칸에서 diminished 코드는 폼 똑같죠. 지난 날들이 미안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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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를 빌어봅니다. 셋, 넷 똑같이 여기도 아까는 반박 반박인데 이거는 한 박 한 박씩 빌어봅니다. 짠 짠 당신 곁에 있어 내가 있다는 생각이 눈물이 나 눈물이 나요. 이거 똑같이 다시 한 번 더 반복 들어가죠. 간주 8마디 하고 나서 A- 파트로 가서 반복만 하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뭡니까? 전주 간주는 좀 복잡하면은 그냥 리듬을 치시면 되고, 기본 주법에다가 노래를 잘 얹어내야 되는데 여러 번 해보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제 A 다시 파트에는 제가 거기 사이음을 다 넣었죠. A 파트 마지막에 이 마음 모를 겁니다. 하나 둘 겉으론 말은 안해 쿵 당신의 깊은 사랑을 알아요. 그만 말아요. 얼마나 생각했는지. 아, 솔라시 하나 둘 그 깊은 속도 모르 이렇게 해서 A 다시 파트 8마디에는 사이음이 다 들어가니까 그것도 굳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한 번씩 연습해가지고 하면은 이 원곡에 있는 거하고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나오니까 아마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예요. 그 부분을 맞춰내면은. 자, 나머지는 그 악보대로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간주는 멜로디가 아주 크게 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악보에 나온 그대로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즘 한참 뜨는 잘생긴 신유 씨의 미안해서 미안해서 노래 한번 이렇게 배워봅니다. 자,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